예수님이 죄악의 속박에서 우리를 건지십니다. 예수님께서 저주의 속박에서 우리를 건지십니다. 예수님께서 귀신의 속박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줄 믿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예수님 믿으셔요. 예수님 떠날 때 슬픔뿐입니다. 예수님 떠난 인생 저주뿐입니다. 예수님 떠난 인생 허망뿐입니다. 예수님 믿으셔요. 예수님 붙드셔요. 예수님 노래하셔요. 예수님 우리의 기쁨 되십니다. 예수님 우리의 만족 되십니다. 예수님 우리의 안식 되십니다. 예수님 우리의 구원 되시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오셨어요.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오셨어요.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어요. 왕이 오셨어요. 왕을 맞이하셔요. 예수님 오셨어요. 예수님 맞이하셔요. 성탄절 기간 동안 왕이신 예수님 만나셔요. 하나님의 아들.